네, 오늘은 어, 지금까지 전정을 끝내고 어, 전지목 파쇄를 하기 위해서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파쇄기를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밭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쇄기를 이동해서 전지목을 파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작업할 가원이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서 유턴 차량에 실은 후 이동해서 파쇄를 하도록 할게요. 자, 빨리빨리 실어서 다음 밭으로 이동을 해봅시다. 빨리 이동해서 전정목을 파쇄를 해야 합니다. 오늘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두 사람이서 빨리빨리 해야 오늘 한 삼천 평 정도 파쇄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정목을 깔꼬리로 끄어 모으고 어, 저희 형님은 지금 기계로 파쇄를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가원은 어, 전정 후 입영주나 입영가지는 따로 분류를 해가지고 땔감용으로 사용을 하고 장가지만 지금 모아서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기계의 힘으로 장가지를 잘게 잘게 지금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서 열심히 끌고 모으고 부지런히 지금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먼지가 펄펄 날리도록 지금 끌고 모읍니다. 잘게 잘게 부서져서 시원시원하게 나오고 있네요. 아주 시원합니다. 네, 이것으로 전지목을 투입을 하면은 시원시원하게 파쇄가 되어서 어, 저 앞쪽으로 막 그대로 튀어나옵니다. 지금 이 파쇄목이 튀어나오는 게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깔꼬리를 지금 끌고 모으면서 다리에 맞으면 겁나게 아픕니다. 이게 파쇄목에 어, 파편을 맞으면서 아파도 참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이 농기계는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역 농민에게 전지목 파쇄를 목적으로 임대해주는 임대용 파쇄기입니다. 그래서 임대를 해오면 어, 굵은 나무나 뭐 나무 토막 이런 걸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 농가에 임대를 해주는 기계이므로 깨끗하게 잘 사용하고 모두가 사용할 수 있게끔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정말 농민을 위해서 편리하고 아주 유용한 제도인 것 같습니다. 꼭 귀촌하신 분들한테도 정말 좋고요. 어느덧 열심히 일하고 점심때가 되어서 어, 중화요리 식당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먹고 다시 일을 할게요. 네, 밥을 먹고 왔습니다. 또 오후에는 더욱더 열심히 파쇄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동을 켜고 출발을 합니다.
네, 이 파쇄기가 웅장하게 탱크처럼 경음을 내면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파쇄기 탱크처럼 멋져 보이죠? 저는 정말 멋져 보입니다. 여러 농가에서 이 파쇄기를 이용하여 전정목을 깨끗이 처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야, 이 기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장가지를 넣었는데 정말 이 기계는 농촌의 일손을 엄청 들어줍니다. 이 파쇄하실 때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 병든 가지나 뭐 병든 나무들은 반드시 따로 분류를 하셔가지고 어, 강 밖으로 드러내 주시고 어, 일반 정상적인 나무 가지만 이렇게 파쇄를 하셔야 됩니다. 이 밭도 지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파쇄기가 지나간 자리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나고 어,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가원 전경입니다. 작업이 끝난 농기계는 깨끗이 청소를 해서 반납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 농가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파쇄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